1170년 고려. 그날 궁궐은 피바다가 되었습니다. 왕의 경호원들이 왕의 신하들을 모조리 베어버린 무신정변이 일어난 날입니다. 이 끔찍한 대학살은 아주 사소한 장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고려는 문신, 글 공부하는 사람들의 나라였습니다. 무신 장군들은 아무리 공을 세워도 문신들의 경호원이자 노예 취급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젊은 문신이 늙은 장군을 때려도 아무도 벌하지 않았죠. 그날도 왕의종은 문신들과 어울려 보현원이라는 곳에서 술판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무신들은 왕의 인간 병풍이 되어 굶주린 채 그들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때 할례라는 젊은 문신이 50대가 넘은 대장군 이소응에게 어디 실력 좀 보자며 뺨을 때려 쓰러뜨립니다. 왕과 문신들은 이 굴욕적인 장면을 보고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분노가 들끓었지만 무신들은 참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사건은 2차 연회에서 터졌습니다. 김돈중이라는 최고위 문신, 김부식의 아들이 장난삼아 촛불로 태장군 정중부의 아름다운 수염을 불태워버립니다. 정중부의 수염은 왕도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왕은 또다시 이를 보고 웃었습니다. 그 순간 정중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그날 밤 왕이 궁궐로 돌아가는 길, 정중부와 무신들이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오늘 문관의 모자를 쓴 놈은 말단석이라도 모조리 죽여버려라. 궁궐은 즉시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무신들은 보이는 대로 문신들의 목을 베었고 왕의종은 옥좌에서 끌어내려져 귀양을 갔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귀양 간 왕은 한 무신에 의해 등뼈가 부러져 끔찍하게 살해당합니다. 한낱 장난으로 그동안 참고 있던 무신들이 무신정변을 일으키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입니다. 100년짜리 군인 독재 시대의 서막이었습니다.